그때에 베드로가 사방으로 두루 다니다가 룻다에 사는 성도들에게도 내려갔더니 거기서 애니아라 하는 사람을 만나매 그는 중풍병으로 침상 위에 누운 지 여덟 해라. 베드로가 이르되 애니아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를 낫게 하시니 일어나 네 자리를 정돈하라 한데 곧 일어나니 룻다와 사론에 사는 사람들이 다 그를 보고 주께로 돌아오니라. 욥바에 다비다라 하는 여제자가 있으니 그 이름을 번역하면 도르가라. 선행과 구제하는 일이 심히 많더니 그때에 병들어 죽음에 시체를 씻어 다락에 누이니라. 룻다가 욥바에서 가까운지라. 제자들이 베드로가 거기 있음을 듣고 두 사람을 보내어 지체 말고 와달라고 간청하여 베드로가 일어나 그들과 함께 가서 이르매 그들이 데리고 다락방에 올라가니 모든 과부가 베드로 곁에 서서 울며 도르가가 그들과 함께 있을 때에 지은 속옷과 겉옷을 다 내보이거늘 베드로가 사람을 다 내보내고 무릎을 꿇고 기도하고 돌이켜 시체를 향하여 이르되 다비다야 일어나라 하니 그가 눈을 떠 베드로를 보고 일어나 앉는지라. 베드로가 손을 내밀어 일으키고 성도들과 과부들을 불러들여 그가 살아난 것을 보이니 온 욥바 사람이 알고 많은 사람이 주를 믿더라. 베드로가 욥바에 여러 날 있어 시몬이라 하는 무두장이의 집에서 머무니라.
샬롬, 수요일 새벽 큐티입니다. 말씀과 기도로 하루를 시작하는 우리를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줄 믿습니다. 오늘 본문은 사도 베드로를 통해 치유된 사람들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팔 년 동안 마비 증세로 고통받았던 애니아와 죽었다가 살아난 다비다가 그들입니다. 주님은 베드로를 통해 흩어진 성도들을 격려해 주시고 치유의 역사를 일으켜 주셨습니다. 오늘은 이 치유 사역에 내포된 중요한 의미를 살펴보겠습니다. 첫째로 약자를 섬겨야 한다는 것입니다. 베드로는 룻다와 욥바 지역에 흩어진 성도들을 격려하고 위로하는 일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팔 년 동안 사지가 마비되고 고생하였던 애니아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베드로는 긍휼의 마음으로 애니아에게 예수님의 이름으로 치유를 선포했고 치유의 이적이 일어났습니다. 베드로는 주님의 공생애 기간을 함께한 사도로 한순간에 삼천 명이 넘는 사람을 회심시킨 위대한 전도자입니다. 그런데 그 위대한 사도 베드로가 마비 증세로 고통당하고 있는 한 사람을 섬기는 일에 집중한 것입니다. 만약 베드로와 같은 놀라운 은사와 능력을 받은 사람이 있다면 우리는 그가 어떤 사역을 해야 한다라고 생각할까요? 아마도 그 능력과 명성에 어울리는 큰 사역을 해야 한다라고 생각할 것입니다. 하지만 베드로는 마치 주님이 베데스다 연못가에 있던 병자 한 사람을 주목하시고 치유하신 것처럼 연약한 한 사람을 주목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치유의 이적을 행했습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사역이 바로 이러한 것입니다. 사람이 주목할 만한 사역이나 눈에 띄는 봉사보다 소외되고 약한 사람들을 찾아가 돕기를 주님은 우리에게 기대하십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엄청난 치유의 능력은 아니더라도 이웃과 나눌 수 있는 물질과 시간, 그리고 그들을 섬길 자원을 주셨습니다. 전도는 연약한 자 한 사람에게 관심을 베풀고 그를 긍휼히 여기는 것에서 시작합니다. 우리가 깨달아야 할 것은 주님을 섬기는 일은 작은 일에서 시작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사실을 기억하고 소외되고 연약한 이웃에게 관심을 기울인다면 그들을 생명의 주님께 인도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치유 사역에 내포된 중요한 또 다른 의미는 작은 일에 충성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욥바의 신자들이 룻다에 있던 베드로에게 사람을 보내 속히 욥바로 와달라고 요청했습니다. 선한 일과 구제에 힘쓰던 여제자 다비다가 병들어 죽은 일 때문에 베드로를 다급하게 부른 것입니다. 다비다는 예수님을 따르기로 결심한 후에 자신이 가진 바느질 솜씨로 어려운 지체들과 이웃을 위해 옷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정성을 다해 사람들, 특히 과부들을 도왔습니다. 그는 비록 사도 바울처럼 위대한 전도자는 아니었고 베드로처럼 놀라운 기적을 베푸는 권능의 사람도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자신이 가진 재능을 발휘해 최선을 다해 이웃사랑을 실천하고 성도들을 섬기며 살았습니다. 주님은 이렇게 선행과 구제에 힘쓰며 살던 그녀를 다시 살려주셨습니다. 우리는 초대교회를 생각할 때 성령의 역사로 놀랄 만한 기적을 일으키고 많은 무리에게 복음을 전하는 전도자들의 활약에 관심을 기울이기 쉽습니다. 그것은 분명 제자들의 놀라운 발자취입니다. 하지만 초대교회 안에는 이름도 없이 묵묵히 자신이 가진 작은 것으로 교회와 성도들을 위해 헌신한 다비다와 같은 일꾼들이 있었습니다. 이런 일꾼들의 헌신을 힘입어 교회가 더욱 든든해졌다는 것을 우리는 결코 잊지 말아야 합니다. 주님은 언제나 우리가 행하는 작은 섬김과 헌신을 기억해 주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언젠가 우리가 주님 앞에 서는 날, 우리가 지체와 이웃을 위해 행한 모든 일을 주님이 보상해 주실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소자 한 사람에게 한 것이 곧 당신에게 한 것이라 말씀하셨습니다. 베드로 사도는 그러한 주님의 뜻을 잘 알고 있었기에 약자 한 사람, 그리고 작은 일에 충성한 일꾼 한 사람을 섬기는 일에 최선을 다했습니다. 지금 우리가 하는 작은 일들도 주님을 섬기는 것임을 기억하면서 작은 일에 충성하고 연약한 이웃을 섬기는 일에 힘을 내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